in the county area, increasing the jacked-back for sports today, as you mentioned my 1st campaign Q&A policies that you just mentioned. But what I really try to do is 저희 아담 스미스께서는 저희 페 e d e 에서 데뷔까지 그리고 타코마까지 어, 대표를 하시는 c o n g r 이시기 때문에 어, 저희가 페 e d e 에 a l 한 오늘 어, 식당에서 그 한인 간담회. 간담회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 준비과 오신 어, 이름으로 Friends of, Federal, Friends of Adam s m i t h 라 만들어서 이번에 아르스메트와 이제 어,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을 만들어 키워냈습니다. 저희가 한국계 이제 정인이 나올 때까지는 저희가 지금 잘 하시고 있는 의원님들한테 어, 저희가 서포트를 하고 지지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렇게 간담회도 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의 관심을 같이 쉐어링하는 시간을 가지면 이제 일을 하시면. 저희 위치, 저희 마음을 좀더 생각하시고 그리고 일을 할수 있게 저희가 한국 국가 없어도 LI로 오늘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한인 대표가 나오기 전에 지금 추리상에서 저희를 대표하시는 후보님들과 어, 어, 아니면 어, 정치인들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질문이 많이 와주시고 그런 음. 부분 있으시면 좀 참석해 주셔서 목소리를 끊어주시고 음. 참여가 제일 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원도 중요합니다. 후원도 중요합니다. 사실 저희가 어, 파니언처 어, 서포트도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이제 어, 정치인들은 언제나 펀드 레이징을 하면 5불, 10불이라도 이제 보내고 저희가 서포트를 표시하는데 한인 사회에서 같이 모여서 오늘 그런 기회를 만들었으면 합니다. 파 네. 서포트 대한민국 대표 방송국 KBS의 실시간 방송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kbsw.com. 수준 높은 콘텐츠로 시애틀 지역 한인 사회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합니다.